오늘 이천 불 돼야 돼요. 그래야 본절이에요. 오늘 좀 손실이 큽니다. 오늘 한 천이백 불 손실 봤어요. 그래도 다행히 어제 오천 불 다 빼놔가지고 만 천육백 불 빼놓고 지금 이게 남은 겁니다. 오늘 손실 복구해야 돼요. 이천 불까지 가야 돼요. 나 이거 이더리움으로 가야 돼. 좀만 더 오르면 불을 좀 타고 싶거든요. 이더 지금 진짜 중요한 자리예요. 예. 근데 좀 이따 이제 맥시의 바운들리스 이거 나오면은 롱 한번 때려보고 싶다 오늘은 여러분들. 근데 여러분들 백불 챌린지 있잖아요. 그거 잘했어. 이번, 이번 삼 회차잖아요. 저희가 삼 회차인데 잘했어. 만불 수익 난 거니까 지금. 사실 만 팔천 불까지 갔긴 했거든요. 제가 이번에 제일 크게 베팅한 게 천 불 오백 배거든요. 천 불 오백 배. 그러니까 오십만 불. 오십만 불까지 베팅했잖아요. 그런 것도 한 번씩 해봐야 돼. 그래야 이게 또 그런 거 제대로 한번 걸리면 네다섯 배씩 들어오거든요. 그런 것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봐야 되고. 근데 거기서 저는 안 먹혔죠? 이번에. 근데 먹혔으면 여러분들 이번에 진짜 그거 제대로 먹혔잖아요. 이더리움 오백 배 이거 제대로 먹혀가지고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만 제대로 딱 잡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일억씩 버는 거야. 백 불 챌린지로 십오 일 만에 제 일억 버는 거를 이번 연도 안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왠지 가능할 것 같아. 왜냐면 이번에도 제대로 걸렸으면은 일억 됐어. 칠만 불? 칠만 불이요 여러분들? 금방 만들어. 백 불로 칠만 불 십오 일 만에 만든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공부하면서 열심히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리스크가 저희가 크지 않잖아요. 여러분들 뭐 제가 뭐 백만 원, 천만 원씩 가지고 오라 하지 않잖아요. 백 불만 있으면 된다니까. 천 불 돌파! 이더리움 가나요? 근데 아직 부족합니다 여러분들. 불을 타야 돼요. 지금 백오십사 불밖에 없어서. 근데 이제 시드가 적으니까 좀 사려야 되긴 합니다. 이러다 또 이더리움 갑자기 아래로 팍! 씨, 아까처럼 그냥 팍 떨어져가지고 그냥 어? 지옥 갈 수도 있으니까 좀 안전하게 하겠습니다. 불타는 것 좀 보여주세요. 지금 못 타요. 이렇게 지금 조금밖에 안 올랐잖아요. 그래도 불 타려면 최소 현물 기준으로 일 퍼센트는 올라야 돼요. 그래야 조금 탈 수 있어요. 지금 너무 위험한 자리라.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무빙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봐, 이렇다니까. 이런 무빙 나온다니까. 이거는 못 올라가는 차트인데. 정리하겠습니다. 정리하고 숏으로 바꿀게요. 근데 많이 못 들어가니까 오십 불 숏 한번 쳐보자. 시드가 없으니까. 섬에서 반등해? 어? 아, 내 돈 오백 불. 아, 이더리움아. 바꾸니까 바로 올라가는데? 그래? 불타줄게. 올라가봐. 불타줄게. 누가 이기나 해보자. 사천사백오십에서 롱 타겠습니다. 마지막 날 손실이 좀 커. 이거 다 잃으면 여러분들 저 이천 불 손실이에요. 그럼 만 불에서 마무리 못하고 구천육백 불에서 마무리한다. 아쉽네요.
야, 이게 한번 떨어지면 무조건 롱으로 받아야 되는데 청산하겠습니다. 백구십 불 받아줄게. 너의 도전을. 자, 백구십 불로 할 때는 어떻게 하냐? 이렇게 먼저 삼십 불을 가는 거예요. 청산가 얼마야? 사사오이. 음, 충분해. 여러분들 이 백 불로 살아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불을 타면서 좀 이따가 바운들리스 롱 하라고요. 열한 시 삼십 분. 시, 그때까지 내가 버틸 수 있을라나? 장렬히 전사하겠습니다. 그냥 오늘 이더리움으로, 어, 장렬히 전사하겠습니다. 야, 그냥 죽자 그냥. 당황스러워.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 여러분들. 아직 한 시간 남았다. 여러분들 아직 한 시간 남았습니다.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또 몰라. 한 시간 동안 이더리움이 오 퍼센트 올라갈 수도 있어. 바운들리스 구 분 남았네요 여러분들. 많이 하락할 수도 있어요. 예, 물량이 적으면. 근데 상승하지 않을까? 야, 바운들리스, 바운들리스. 야, 내거 이더리움 아, 그래도 안 죽었네 아직. 상장 오 분이야, 오 분. 도박 한번 걸자. 바이낸스 업비트 상장되기 전에 잡아놔야 돼. 빨빨빨빨빨빨. 아, 롱에 손이 안 가긴 하는데, 씨, 한번 해보자. 씨. 개 떨어졌는데? 개 떨어졌는데? 지금 바이낸스 일 점 이인데? <clears throat> 근데 이렇게 떨어졌을 때 롱을 잡아야 돼. 일단 바이낸스에다가 롱 잡아놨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. 업비트가 그래도 좀 오를 것 같긴 한데 바로 이거 포지션 정리 준비하자. 야, 근데 이거 만약에 상장했는데 이거 가격 못 오르고 이거 떨어져 버리면 상장했다. 삼천 원? 와, 씨. 야, 빅 롱 가자! 와! 뭐야, 왜 안 올라? 야, 삼천 원이면 이거 딸이 거의 성공인데 그래도 한 삼, 사십 퍼센트는 다 벌었을 것 같은데? 야, 이십오 퍼센트 차이인 빗썸 사천 원? 와. 야, 이거 본절 스탑 걸어놔야겠다. 안 먹겠단 마인드로 일 점 이오에 스탑 로스 걸어놨습니다. 오르면 좋고 아님 말고. 야, 바운들리스 실화냐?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와, 빗썸 뭐야? 와, 오천 원? 와, 씨, 뭐야 이거? 야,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업비트랑? 사천억인데 이렇게 올려버린다고? 야, 여러분들 바이, 바이낸스 그래도 오백 퍼센트 수익 먹었네요. 이렇게 떨어진다니까. 야, 잠깐만, 백 불 남았어? 야, 꺼져. 야, 이더리움 꺼져. 너 가. 너와의 사랑을 이제 끝내겠어. 나 이제 바운들리스랑 사랑할 거야. 롱! 자, 오 불 샀습니다. 여러분들 오 불밖에 못 사요. 이거 지금 물량이 최고야. 바운들리스 가자! 야, 바운들리스 가보자. 야, 오 불의 신화를 보여줘. 그렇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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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 뭐냐, 이거! 야, 죽어도 롱으로 죽자, 오늘. 어차피 뒤는 없다. 좀 더 안 잡아지나? 물량 안 풀리나, 빨리? 빨리 풀려줬으면 좋겠는데. 이십 배가 최고야. 그래, 바운들리스 너도 날 죽일 셈이냐? 그래, 죽여라. 이더리움도 오늘 나를 죽이고 바운들리스도 나를 오늘 죽여라. 백 불 챌린지가 아니고, 예, 이천 불에서 칠십육 불이 된 겁니다, 지금. 그래서 돈이 칠십육 불이 남은 거예요. 음, 백 불 챌린지가 아니고 강제로 백 불 챌린지가 되어버렸다. 오늘 마지막 날인데 돈이 녹아버렸네요, 여러분들. 굉장히 아쉽네요. 내려오면 받았으면 됐는데 그냥 이것저것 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오늘 좀 뇌동매매를 했네요, 오늘. 바운들리스야, 보여줘. 너의 파워를 보여줘. 손절 거 없어요. 강제 청산 가격은 영 점 삼 불인데 이 소액이라 거기까지는 안 올 것 같고, 오늘 이천 불에서 어, 팔십 불 됐습니다. 야, 야, 잠깐, 바운들리스가 있지. 꺼져. 에테나로 간다. 에테나로 간다. 야, 에테나 빅 롱 가자. 씨, 답은 에테나다. 자, 에테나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바로 롱! 씨, 다 죽어봐. 야, 잠깐만, 이거 청산가 얼마야? 공, 그런 거 없어, 씨. 그냥 롱 가. 청산이 뭐야, 씨. 안 내려와, 얘. 여긴데? 청산가, 여러분들? 나 좆될 뻔한 거 같은데? 냉정해지세요. <laughs> 야, 백 불 넘었어! 씨, 어떤데? 야, 에테나로 간다. 야, 씨, 무슨 뭐 바운들리스? 확, 씨, 그냥 바운드가 나발이고, 씨. 야, 에테나 지금 얼마 들어갔냐? 사십 불. 야, 사십 불 삼백 배 박아버린 거야? 이백 배구나. 내가 죽을 것 같아? 나 안 죽어! 오늘 뇌동매매 <laughs> 심하시네요. 아, 칠십 분 남았는데 뭐 뇌동매매 안 할 게 있나요? 칠십 불 남았는데 이천 불에서 팔십 불 됐는데 뇌동매매 한번 해도 괜찮잖아요. 오늘 마지막 날인데. 야, 죽어보자. 야, 여러, 여러분들 저 파란 선 오면은 저 오늘 죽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에테나 저런 거 나왔잖아요. 호재 나오잖아요. 이거는 그냥 재료 매매로 쓰이는 겁니다. 롱 타야죠. 여러분들 오늘 에테나로 장렬하게 전사하겠습니다. 한 번만 살려주세요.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이거 너무 삶과 죽음의 경계선 아닌가요? 여기 지금? 내가 지금 들어간 데가 약간 삶과 죽음의 경계선인 것 같은데? 무섭다. 야! 살 수 있어! 이더 가요.
거짓말 치지 마요. 이더 가버리네. 나 이걸로 살 수 있어. 맛있다. 야, 칠십육 불에서 벌써 double up 한 거예요? 야, 에테나 무빙 재밌네. 여러분들 이렇게 청산가 이렇게, 이렇게 딱 걸려 있잖아요. 이게 청산가잖아요. 거의 다 오려고 할 때 있죠. 그럴 때 오히려 어 그래 와봐 이런 마인드면 안 와요. 근데 어떻게 하면 청산되는 줄 아세요? 아, 안돼. 아, 내 청산가 거의 다 왔어. 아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이러면 와. 어, 와봐. 이러면 안 와. 어, 내 청산가 와봐. 지... 야, 이러다 심장마비로 죽는 거 아니냐, 나? 이거 선물하다가. 진짜요. 제발요. 아, 제발요. 아! 아, 제발요. 한 번만 살려주세요. 한 번만. 아. 근데 어떻게 하면 청산되는 줄 아세요? 아, 안 돼. 아, 내 청산가 거의 다 왔어. 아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이러면 와. 아, 제발요. 아! 아, 제발요. 한 번만 살려주세요. 한 번만. 아. 오, 땀난다. 형님, 시드 뭔 일입니까? 예, 오늘 이천 불 시원하게 떡 사먹었습니다. 구월 일일부터 어, 십오일까지 삼 회차 잘 마무리 됐고요. 만 천육백 불 총 출금을 했고요. 여기서 오늘 이천 불 더 추가로 제가 했으니까 구천육백 불, 어, 수익인데 백 불 처음에 청산당하고 백 불 했으니까 이제 총 이백 불 투자를 했고, 실제 손익은 구천사백 불. 십오 일 기준으로 총 수익금은 구천사백 불입니다. 한화 기준으로 천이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냈네요. 사실 엊그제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이만 불 가까이 갔었거든요. 만 팔천 불까지 갔었는데 제가 조금 이벤트를 하려고 천 불 오백 배 막 이렇게 잡아가지고 한번 퀀텀 점프 하려고 했는데 어, 걸리진 않았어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한번 걸리면 또 크게 먹을 수 있거든요. 삼 회차도 운이 좋아가지고 천삼백만 원 정도 수익이 됐는데요. 사 회차 백불 챌린지도 열심히 잘해서 여러분들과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오늘 주무시고 내일부터 저희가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한다라는 마음으로 다시 백불 챌린지 함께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